네, 5번 풀겠습니다. 방금 4번 영상에서 이제 비슷한 유형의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은 뭐뭐라고 약속할 때입니다. 수학은요, 약속이고 규칙이고 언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약속한 기호들이 있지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라는 기호하고 괄호까지는 우리가 미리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5 곱하기 3 이렇게 쓰면 15라고 누구나 대답할 수 있어요. 수학을 공부한 친구의 전 세계 친구들은 5 곱하기 3 이러면 15라고 나옵니다. 이미 약속을 해놓은 거거든요. 그런데요, 요 이상한 기호는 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썼어요. 이건 뭐지? 더하란 얘긴가? 빼란 얘긴가? 곱하란 얘긴가? 나누란 얘긴가? 잘 모르겠어요. 그랬을 때 요거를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이거는 지금 우리가 모르는 기호입니다. 모르는 기호는 우리가 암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암호 모르는 거. 근데 그 암호를 풀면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기호를 한 거예요. 네모와 연산이 있고 3이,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있어요. 연산이라는 것은 연산기호는 이것과 이것의 앞과 뒤가 있어서 그걸 둘을 뭔가를 하는 거거든요. 규칙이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다이아몬드, 요 초록색 다이아몬드를 중심으로, 초록색인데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그렸네요. 아무튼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를 중심으로 앞과 뒤에 있는 숫자가 있을 거예요. 그 앞과 뒤에 있는 숫자가 앞에 있는 게 네모예요. 그 네모와 또 더하란 얘기죠. 그리고 또 네모를 더하란 얘기에서 여기 있는 걸 두 번 더하고 더하기 뒤에 걸 한 번 더하라 이 뜻입니다. 즉 이 네모에 5가 들어가고 이 동그라미에 3이 들어간다면 네모에는 5, 이 네모는 5, 동그라미는 3. 그래서 앞에 거 두 번 더하고 뒤에 거 한 번 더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5 더하기 5 더하기 3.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10이고요. 이렇게 하면 13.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는 기호로 바꿔서 풀라는 거죠. 그 맥락으로 이어서 풀겠습니다. 네모와 바로 가겠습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떤 숫자가 올지 모르니까 이렇게 기호로 네모, 동그라미, 세모로 쓴 거예요. 그래서 이 기호는 우리가 모르는 기호니까 아는 기호로 바꾸겠습니다. 연산기호, 요 초록색 연산기호 앞에 있는 네모와 그 네모를 또 더하는 거예요. 똑같은 네모를 두 번 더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하고 이번엔 뒤에 있는 요 숫자를 더하라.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467이고요. 여기가 396에 이 이상한 초록색 다이아몬드 기호는 네모가 467이니까 네모에다가 467을 넣고요. 더하기 그냥 쓰시고요. 네모에도 467을 넣고요. 더하기 쓰시고요. 동그라미에 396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네모 더하기 네모 더하기 동그라미, 앞에 거 더하기 앞에 거 더하기 뒤, 앞에 거, 그러니까 연산기호의 앞에 연산기호의 뒤라고 봐도 괜찮습니다. 앞 더하기 앞 더하기 뒤, 앞에 숫자 더하기 앞에 숫자 더하기 뒤에 숫자, 이런 뜻이에요. 그럼 467 더하기 467을 하면요. 받아올림이 두 번 있겠네요. 7 더하기 7은 14인데 기다려야 되겠죠. 앞에 더할 것들이 있으니까 1 더하기 6은 7, 7 더하기 6은 13인데 역시 3 쓰고 올라가서 기다려야 되겠죠? 1 더하기 4는 5, 5 더하기 4는 9. 그래서 934라고 답을 쓰시면 안 돼요. 이게 934고요. 이거 한 번 더 더하셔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이걸 또 더하셔야 됩니다. 연산은요, 1대1의 대결이에요. 요거와 요거를 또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934와 396을 더하면 여기 받아올림 있고 여기 받아올림 있겠네요. 4 더하기 받아올림 3번 있겠네요. 4 더하기 6은 10. 10 모양 하나 추가되죠? 기다렸다가 1 더하기 3은 4, 4 더하기 9는 13이죠. 13이니까 여기 쓰시고 13은 10에 1은 여기 올라서 기다려야 되고요. 1 더하기 9는 10, 10 더하기 3은 13인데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앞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 답은 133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더하면 1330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몰랐던 암호 기호 이렇게 풀면 친구한테 이렇게 준 거예요. 요걸 주고 요 규칙을 알고 있는 친구라면 요 암호를 해석해서 아, 1330을 얘기하는구나. 비밀번호가 1330이구나 라고 해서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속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